안녕하세요. 사법연수원 삼십육 기 형사변론 및 민사송무전문 노블 정창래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보이스피싱과 관련한 채무부 존재 소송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단 피싱 피해자의 입장이라면 초기 대응으로 보이스피싱 피해를 인지하면 즉시 경찰과 은행에 신고하고, 두 번째로 계좌 이체의 경우 은행에 먼저 신고하여 지급 정지를 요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법적 조치 준비인데 금융법무 전문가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소송 전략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피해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관련 증거를 수집합니다. 세 번째로 소송 제기인데 피해자가 만약 자신도 모르는 사이 대출이 되었다면 대출회사를 상대로 채무부 존재 확인 소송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이때 청구원인 내용으로는 대출계약의 무효성과 채무 부존재를 주장합니다. 소송 과정에서는 일반인은 어렵겠지만 대출계약이 피해자가 아닌 피싱범에 의해 체결되었음을 입증하고 대출회사의 본인 확인 의무 불이행을 주장해야 할 것입니다. 이후 대출회사 측의 반론에 대응해야 하겠지요. 이후 판결이 나면 채무 부존재가 확인되면 피해자의 채무 책임이 면제됩니다. 필요시 지급정지 해제 등의 후속 조치를 진행하면 됩니다. 이러한 절차를 통해 보이스피싱 피해자들은 부당한 채무에서 벗어날 수 있는 법적 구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위 부존재 소송 외에도 형사소송 병행이 가능한데 먼저 형사고소를 통해 범죄자 처벌을 요구합니다. 형사재판 과정에서 배상명령이라는 것을 신청하여 일 차적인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배상명령 신청이라는 것은 민사 절차가 아닌 형사 절차에 제출하는 것이라 그 배상금 산정이 적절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 각하당하는 경우도 많다는 것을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제출해야 할 증거로는 보이스피싱 통화 내역, 계좌 이체 기록 등 구체적인 증거를 수집 및 제출합니다. 이때 피싱 금액 외에도 정신적 피해에 대한 배상도 청구 가능할 것입니다. 실제 소송상으로는 다음과 같은 증거들이 가능할 것입니다. 일 번. 금전적 피해 증거로는 계좌 이체 내역서, 현금 인출 기록, 금전 거래 영수증 등이고, 이 번. 통신 기록으로는 보이스피싱 통화 내역, 문자 메시지 기록, 메신저 대화 내용. 삼 번 경찰 수사 자료로는 경찰 신고 기록이나 수사 보고서, 범죄 사실 확인서 등이 있을 수 있겠고, 사 번 피해자 본인의 피해자 진술서나 피해 경위서 등이 가능합니다. 혹은 진술조서도 가능합니다. 제일 중요한 오 번. 금융기관 자료로는 은행의 지급정지 요청 기록과 사기계좌 등록 확인서 등이 필요합니다. 육 번. 정신적 피해까지 청구하는 경우에는 의료기관 진단서나 상담 기록을 찾아 제출하면 일부 배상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 판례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형사사건으로는 서울 북부지방법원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 일 선고 이천이십삼 노 삼백오십칠 판결에서는 피싱범 중 현금 수거책에 대한 형사책임에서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보이스피싱 형사사건 피고인이 구직 사이트에 업로드한 자신의 이력서를 보고 연락한 성명 불상의 조직원을 통해 부동산 중개업을 하는 회사에 채용되었다고 주장하였는데, 이전에 근무하였던 직장들과 달리 근로계약서 등을 작성하지 않은 채 온라인으로 입사지원서 양식을 작성하여 제출하였을 뿐 별도의 면접이나 회사 방문 절차 없이 비대면으로 채용된 점, 피고인은 고객으로부터 투자금을 회수하는 업무를 하라는 위 조직원의 지시를 받고 현금 수거 업무를 시작하였는데, 현금 수거 업무 자체 또는 회사에 채용된 지 약 일주일도 되지 않은 피고인에게 현금 수거 업무를 맡긴다는 것은 이례적이며, 피고인의 다양한 사회적 경험에 비추어 투자금을 현금으로 회수하고 다른 회사 명의로 된 서류를 타인에게 교부하는 업무가 정상적이지 않다는 점을 피고인이 충분히 알 수 있었던 점, 피고인은 현금 수거 업무를 하며 피해자들로부터 수거한 돈에서 자신의 보수와 교통비 등을 바로 공제하는 방식으로 보수를 지급받았는데, 투자금에서 자신의 보수를 직접 공제하고 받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고 피고인이 그전에 근무했던 직장들에서 보수를 수령한 방식과도 전혀 다른 점 등을 종합하면 피고인은 미필적으로라도 보이스피싱 사기 범행의 위험을 용인한 채 현금 수거책 역할을 수행함으로써 공동가공의 의사에 기한 기능적 행위 지배를 통하여 범행을 실행하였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는 이유로 공소사실 전부를 유죄로 인정한 사례였습니다. 피싱의 피해자는 위에서 말한 것처럼 대출 사기 등 당한 경우에는 대출 채무 자체에 대하여 채무부 존재 소송을 제기해야 하지만 그 외에도 다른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일 피해 금액을 입금받았다고 하는 계좌주가 자신 또한 정당한 물품 거래의 대금 등으로 타 거래처에서 정당하게 입금받은 것이라고 주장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입금을 받은 사람도 피싱과 관련된 또 다른 피해자일 수도 있는 사안이므로 계좌주의 경우는 정당한 물품 대금으로 입금을 하였다고 생각되는 자와 피싱 피해자라고 주장하면서 계좌를 지급 정지시킨 자가 따로 있는 경우이므로 일단 성명 불상자인 그 신고자를 대상으로 채무부 존재 소송을 제기하면서 사실조회 신청 등을 하여 인적사항을 밝힌 다음 소송을 진행하여야 하고, 만일 그 신고자가 인적사항이 밝혀져 소장을 받았다면 추후 계좌주를 상대로 반소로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 등을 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때 드물게는 그 정당한 물품 대금자와 피싱의 피해자가 동일인이 되는 경우도 발생하는 경우를 보았습니다. 이처럼 보이스피싱 피해와 채무부 존재 확인 소송은 일반적인 절차로는 계좌 소유주는 입금된 돈이 정상적인 거래 대금이라고 주장, 피해자에게 돈을 반환할 의무가 없다고 주장하며 소송을 제기하고, 피해자 측에서는 계좌 소유주를 상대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의 소를 반소로 제기할 수 있습니다. 채무부 존재 확인 소송은 채무의 부존재를 확정하기 위한 소송이며, 이 소송에서 승소하면 채무가 없음을 판결로 확인받아 불안한 법적 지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즉 확인의 이익이 있어야 소가 허용됩니다.
다만 피해자 입장에서는 계좌주가 실제로 정당한 물품 대금 등으로 입금받았을 수도 있는 것이므로 사안에 따라 피해 금액을 전액 회수하지 못할 수도 있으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방의 법원들의 판례를 찾아보면 피해자의 과실을 문제 삼아 적게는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십 퍼센트까지 인정하여 전액 다 돌려받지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노블 정창래 변호사는 사법연수원 삼십육 기로 경력 십팔 년 이상이며 형사변론 및 민사송무 전문 베테랑 변호사입니다. 공삼일 오이일 공공 대표 번호로 문자 수신 전화 모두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비즈니스 채널로 일 대일 비밀 채팅 상담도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승소 가능성이 상당한 사건은 로엔굿의 검토를 통하여 변호사 선임비가 지원될 수 있습니다.